오늘의 삼 분 큐티. 오늘 하루도 구별된 삼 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주를 믿는 성도들에게 신성한 성품에 참여할 것을 권면하는 시몬 베드로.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 우리와 같이 소중한 믿음을 받은 여러분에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으로 은혜와 평안이 더욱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신적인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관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영광과 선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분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얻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그리스도는 아주 소중하고 중대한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으며 이 약속을 통해 여러분이 세상의 파괴적인 정욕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최선을 다하여 여러분의 믿음의 선을, 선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십시오. 이런 것들을 넉넉히 갖춘다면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더욱 풍부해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것을 갖추지 못한 사람은 앞 못 보는 소경이며 자기의 옛 죄가 깨끗해진 것을 잊어버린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형제 여러분, 더욱 힘써 하나님이 여러분을 불러주시고 선택해 주셨다는 데 대한 확실한 경험을 갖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넘어지지 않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넉넉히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경건한 삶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시몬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그리스도께서 주신 소중하고 중요한 약속으로 세상의 파괴적인 정욕을 피하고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함으로 믿음으로 선과 지식과 절제와 인내와 경건과 우애와 사랑을 더하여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것을 권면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시고 선택하여 주셔서 그리스도의 약속을 받게 하심으로 정욕적인 이 세상을 따르지 않고 신성하신 하나님께 구원을 받고 뜻을 따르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기 원하오니 믿음으로 인내와 경건과 사랑을 더해가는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생명과 경건에 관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